얼마 전 송파구 위례동에 주민들이 파출소 신설을 원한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파출소 신설에 필요한 예산이 국회에서 통과되면서 내년부터 착공에 들어갑니다. 서정암 기자입니다.
송파구 위례동에 위례파출소 신설이 가능해졌습니다. 지난 육 일 국회에서 예산안이 통과되면서 위례파출소 예산 삼십일억 육천만 원이 확보된 것입니다.
그 문정지구대의 어떤 간이 초소로 대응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지역 주민들의 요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올해 어, 예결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이천십팔 년도 예산에 그 송파 위례 그, 어, 파출소에 대한 예산을 확보를 했고요.
신설되는 위례파출소는 송파구 위례동만을 관할하게 됩니다. 서른 명의 경찰이 상주해 치안을 유지하고 두 대의 순찰차도 배정됩니다. 그동안 있었던 지역 주민들의 치안 불안을 해소하고 좀 더 효율적인 민원 처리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파대로 이용해서 늦어지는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늦어지는 출동 시간을 최대한 단축할 수 있고 특히 치안 수요보다는 경찰 민원이라든지 경, 경찰 응대에 대해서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신도시인 송파구 위례동은 기존의 문정지구대가 간이초소를 설치해 관할해왔지만 위례동의 인구가 늘고 문정법조단지로 인해 문정지구대의 업무도 과중되면서 위례파출소의 신설 요구가 늘어났습니다. 위례파출소는 내년 일월부터 부지 매입을 시작하고 바로 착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